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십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십구 장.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열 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으며 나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시고 사면으로 나를 헐으시니 나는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그 군대가 일제히 나와서 길을 도두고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진을 쳤구나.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laughs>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어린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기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씌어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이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너희가 만일 이르기를 우리가 그를 어떻게 칠까 하며 또 이르기를 일의 뿌리가 그에게 있다 할진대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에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말씀의 제목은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입니다. 욥은 자신을 정죄하는 친구들을 향해 제발 자신을 그만 좀 괴롭혀 달라고 눈물로 호소합니다. 자신을 학대하는 친구들을 향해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책망합니다. 만약 욥에게 허물이 있다면 친구들에게는 그런 허물이 과연 없느냐고 질문합니다. 욥이 그가 범한 허물 때문에 고통을 받는 것이라면 친구들도 똑같은 고통을 경험해야 하는 것은 아닌지 질문했던 것입니다. 욥은 자신의 고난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피하고 싶어도 결코 피할 수 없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고난으로 인해 주변 모든 사람이 자신을 낯설게 여기고 심지어 싫어하고 불쌍히 여기기 때문에 홀로 외로이 고난을 감당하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욥은 친구들을 향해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탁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고난을 받고 있으니 친구들은 스스로 하나님 행세를 하려는 모든 것을 중단하고 자신을 향해 긍휼의 마음을 가져줄 수는 없는 것인지 간절한 마음으로 구했습니다. 욥은 하나님 보기를 갈망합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 대체 자신에게 왜 이런 고난과 시련을 주시는지 깨닫기 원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욥의 간절한 마음을 묵상하게 됩니다. 시련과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선하신 우리 주님을 더욱 믿고 의지하며 찾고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의 실천을 점검해 볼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이웃사랑에 소홀하지 않았는지 돌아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가운데 있는 이들을 위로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찾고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의 슬픔과 아픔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품게 하시고 작은 위로와 격려로 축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